자, 저희 일 회 공연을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감사하고요. 아, 마지막 이렇게 같이 무대에서 같이 땀 흘려준 아, 저를 빛내주기 위해 존재하는 아주 소중한 사람들입니다. 저희 김경호 밴드와 스트링스 여러분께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다시 한번 어, 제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. 어, 끝나고 났지만 이 아쉬움을 어떻게 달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물론 또 손님들을 맞이해서 또 공연을 하고 또 새로운 만남과 함께 또 여러분과 즐겁게 시간을 보낸 것처럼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어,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너무 행복했고 어, 데뷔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지금 지방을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요즘 우리나라가 많이 어려워져서 문화적인 어떤 그, 그 어떤 그 공연이나 이런 것들을 누리시기가 상당히 버겁고 힘드시기도 하겠지만 소중한 시간 그리고 여러분의 그 소중한 돈, 어, 그 참 희한합니다. 저희도 물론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를 했지만 어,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이 어쩔 때는 저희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이 참 신기할 때도 많고요. 도대체 어, 어디에서 무엇을 보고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참 신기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어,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참 많은 가수들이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공연을 하는 가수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초라하지 않게 제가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땀 흘리며 여러분 앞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십 년 앞으로 삼십 년, 나중에는 십오 년 뒤에 이십 년 뒤에도 어, 백발이 될 때까지 이제는 절대 어디 아프지 않고 제가 하고 있는 이 락이라는 장르가 버겁지 버겁다는 소리가 나오지 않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면서 여러분 곁에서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 저희에게 큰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지금까지 김경호 밴드와 스트링스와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언젠가 분명 말했었지. 사실 내가 두렵다고. 사람들은 가장 나쁜 말 제일 먼저 잃는다고.